자, 여러분 드디어 어, 여러가지 힘에 대해서 어, 이 단원까지 넘어왔습니다. 여러가지 힘에 대해서 배우게 될 텐데 중력과 탄성력, 마찰과 부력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겁니다. 중력은 물체가 서로 끌어당기는 힘, 우리가 지구에 이렇게 서 있을 수 있는 것도 지구, 지구와 우리가 서로 당기는 중력이 있는 거고, 탄성력은 고무줄을 당겼다가 놓았을 때, 용수철을 잡아당겼다가 놓았을 때, 뭐 그럴 때 제자리로 돌아가려는 성질. 그 다음에 마찰력은 우리가 손을 이렇게 막 비비다 보면은 손에 이렇게 열이 나는 것들. 그 다음에 운동화 바닥으로 막 이렇게 운동장을 달리다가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고 쭉 이렇게, 아, 미끄러지, 쭉 미끄러지면서 옆으로 쫙 설 때 있잖아요. 그때 바닥과, 그러니까 신발 바닥과 그다음에 운동장 바닥에 마찰력으로 인해서 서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걸을 수 있는 것도 그 운동, 그 운동화나 신발 바닥과 그 다음에 땅바닥에 마찰력으로 인해서 걸을 수 있는 거. 그 다음 부력은 우리가 그 물고기 부레 알죠, 그죠? 그럼 물 위에 뜨는 뭐 그런 어, 힘, 이런 것들을 예를 들면 뭐 부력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우리가 가기 전에, 요걸 배우기 전에 단원에 보면 페이지가 여기는 그 뒷페이지가 오십육 페이지니까 페이지 이름은 없지만 페이지 오십오 페이지입니다. 이 단원에서 물체에 작용하는 여러 가지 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이 단원을 들어가기 전에 이전 학년에서 배운 개념을 확인을 해보자. 다음 내용에서 필요한 단어를 골라 빈칸을 완성해보자. 무게가 있고 질량이 있습니다. 질량은 변하지 않는 겁니다. 무게는 얘는, 어, 중력에 따라서 변합니다. 그 다음에 용수철, 영점 조절 나사, 분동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걸 갖다 우리가 잘 넣어 봅시다. 이거는 지금 우리가 위에 접시가 있기 때문에 윗접시 저울이라고 합니다. 윗접시 저울. 얘는 뭐를 하냐면은 얘는 무게를 재는, 어, 기구라고 볼 수 있죠. 용수철을 이용하여 무게 재기라고 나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용수철 저울도 얘도 역시 무게를 재는 도구입니다. 자, 영점 조절 나사가 있습니다. 영점 조절 나사는 얘가 영, 그러니까 그 바늘이 옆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그 움직이는 거를 똑바로 중심으로 잡아 영에 오도록 하는 게 영점 조절 나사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있는 거는 뭐냐면 용수철입니다. 용수철 저울은 여기 용수철이 있고 용수철 끝에 고리가 있고 용수철이 늘어나는, 얼마나 늘어나는 거에 따라서 표시자가 있고 눈금이 있습니다. 이 눈금이 얼마나 눈금에, 그러니까 용수철이 얼마나 늘어나는가가 눈금에 표시가 되는데 그거에 따라서 무게를 잴 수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손잡이가 있고 여기는 이 위에 있는 게 이게 영 점 조절 나사죠. 그죠? 그 다음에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의 크기를 뭐라고 한다 그랬어요? 힘의 크기. 힘은 중력이지만 힘의 크기는 무게라고 합니다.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은 물체의 뭐가 클수록 더 커진다? 질량이 클수록 더 커진다. 한마디로 말해서 무게는 질량이 클수록 더 커집니다. 자, 수평 잡기를 이용해서 무게 재기, 윗접시 저울의 구조, 접시, 눈금, 바늘 있는데 얘도 역시 영 점 조절 나사가 있죠. 윗접시 저울로 물체의 무게를 잴 때 표준으로 만든 물, 금속 물체인 뭐를 사용했어? 우리가 왼쪽에는 물체를 올려놓고 오른쪽에는 분동을 하나씩 올렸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분동을 사용을 합니다. 어, 근데 이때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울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무게로 배웠지만 사실 이렇게 윗접시 저울은 질량을 재는 도구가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우리가 그러니까 체중계 같은 것도 보면은 우리가 몸무게를 잰다고 하죠. 그죠? 몸무게. 그러니까 몸무게, 몸의 무게. 그러니까 몸의 무게를 잰다. 그러니까 무게를 재는 겁니다. 체중계도. 그런데 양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은 오른쪽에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그 그램 수나 킬로그램 수를 재서 올릴 수 있는 분동과 왼쪽에 물체를 올려서 재는 이런 것들은 질량을 재는 도구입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초등학교 때는 무게와 질량을 구분하지 않았는데 중학교 때는 무게와 질량을 구분해서 배울 겁니다. 무게와 질량은 어떻게 다른지 지금부터 알아봅시다. 자, 한번 끊고 갈게요.